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성경륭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이사장님, 그리고 귀중한 연구를 해주신 집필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중요하고 뜻깊은 행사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소프트 파워, 공공외교 중요성이 날로 더해져 가고 있습니다. 바로 엊그제 비티에스가 우리나라 음악 사상 처음으로 빌보드 차트 싱글 넘버원 차지했다 이런 소식을 들었는데, 뭐 또 연초에 기생충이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았던 일도 있고, 정말 그 K-wave, 한류 파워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또 K-방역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정책, 과학기술, 또 시민사회의 역량까지 종합적인 역량을 국제사회에서 평가받는 그런 계기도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공외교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운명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대미 공공외교, 특히 지식 정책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너무나 취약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봄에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컨퍼런스를 워싱턴 디씨에서 하고 마치고 나서 잠깐 시간을 내서 어, 마침 이제 그 대한제국의, 구 대한제국의 공사관이 이 renovation을 해가지고 새로 오픈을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어, 그 건물을 처음 이제 대한제국이 미국 공사관을 열려고 건물을 구입했을 때 이만 오천 달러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 돈이 얼마나 큰 돈이었냐면 당시 그 대한제국 일 년 예산의 반이 넘었다고 해요. 그것을 이제 고종 황제가 아마 비자금을 투입해가지고 어, 그렇게 했는데, 에, 거듭된 그 미국 조야에 에, 한국의 국권을 지키기 위해서 호소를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고, 미국은 오히려 어, 카츠라 테프트 밀약에 의해서 어, 일본이 한국을 지배하는 것을 용인하는 그런 자세를 취했죠. 그래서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맺어지고, 맺어지고, 어, 이 한국은 더 이상 공사관을 운영할 수 없게 됐고, 우리 외교권이 박탈됐기 때문에 이 공사관을 일본이 단돈 오 달러에 샀습니다.
이만 오천 달러에 샀던 그 건물을 단돈 오 달러에 샀고, 그리고 나서 무슨 속셈인지 이천, 어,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이 되고 난 다음에 미국 사람한테 십 달러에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 슬픈 역사의 현장을 보면서 또 그 이후에 이제 만국 그 평화회의, 헤이그에 그거나 아니면 파리 평화회의 이럴 때 조선에서 대표를 보내서 국권 회복을 호소하려고 했는데 미국에서는 번번이 그 대답 없는, 메아리 없는 외침이 되었고요. 또 오늘날도 일본과 한국 사이에 지금 강제징용 피해자들 보상 문제나 위안부 문제 등등 역사적 갈등이 있는데, 이것이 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샌프란시스코 체제가 일본, 미국이 일본과의 관계만 정립을 하고 한국은 완전히 무시했기 때문에 사실 그런 현상이 생긴 것이고요. 제가 이 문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이 여행이 불가능하게 되기 전까지는 제가 워싱턴을 많이 다니면서 미국 조야의 뭐 학자들, 정책 관련된 사람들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소미아 문제도 그렇고 뭐 북핵 문제도 그렇고 어, 일본의 수, 그 수출 규제 문제도 그렇고 이런 모든 얘기를 하는데 어, 정말로 그 한국 역사에 대한 어, 지식도 별로 없고 어, 한국의 처지에 대한 어, 이해심 이런 것이 너무나 없었고 어, 한국이 지소미아를 어, 폐지, 폐기했다는 것에 대해서 어, 매우 그 화를 내면서 어, 정신 차려라 하는 이런 얘기들을 마구 하고 있었고, 어, 그런 것을 보면서 음, 아직 정말 갈 길이 멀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어, 그래서 오늘 어, 이 자리가 더욱 귀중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어, 사실 그 미국을 향해서 아, 우리 한국 사정을 좀 더 이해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그, 그 저자세로 이 공공외교를 해야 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아, 우리도 이제 당당하게 대등한 입장에서 어, 서로 어, 상호 이해를 증진시켜 나가는 그런 입장에서 접근을 해야 될 것이고요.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이 민주주의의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으로부터 민주주의를 도입했고 배우기도 했지만은 지금 미국의 현실을 보면은 과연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질 것인지, 선거에 대한 승복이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회의하고 지금 그런 상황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당당하게 우리는 미국의 지식인들과 함께 한국의 미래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미국의 미래에 대해서 같이 걱정하고 논의하는 그런 자세로 이, 이 미국의 정책 전문가들이나 지식인들하고 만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KDI 국제정책대학원은 작은 기관입니다만은 어, 매우 그 중요한 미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 하나가 어, 이 새롭게 시작한 작년 초부터 어, 새롭게 시작된 것이죠. 어, 교육협력의 바탕을 둔 어, 대미 공공 외교인데요. 어, 그런 점에 있어서 저희가 좀 더 어, 효과적으로 어, 이 사업을 수행하는데 에, 여러분들의 연구가 어, 귀중한 음, 지침이 될 것으로 믿어 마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어, 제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성경륭 이사장입니다. 오늘 어, KDI 국제정책대학원에서 대미 지식정책 공공외교를 주제로 중요한 학술 행사를 어, 개최합니다. 그동안 준비하시느라고 어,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에는 어, 이 분야의 여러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발표 토론을 해주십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저희 경제인문사회연구회에서는 대미 공공외교의 중요성을 인식해서 오래전부터 어, 존스 홉킨스 대학 또 최근에는 어, 조지 워싱턴 대학에 에, 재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일에 KDI 스쿨이 중심이 돼서 두 대학과 교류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 주제는 어, 그동안에 KDI 어, 그 정책대학원에서 추진해온 여러 어, 학술 활동을 어, 평가하고 또 새로운 길을 찾는 어, 그런 중요한 어, 행사가 되겠습니다. 아, 미국은 뭐 전 세계 제일 그, 어, 큰 나라고 또 특히 우리나라와의 관계에서는 매우 특별한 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어, 이 년 전부터 어, 이 한반도에 큰 변화의 물결이 일어났습니다. 아, 북미 대화가 시작이 되고 또 남북 어, 대화가 진전이 돼서 한반도의 평화가 어, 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을 어, 맞이했습니다마는 최근에 북미 관계가 경색되고 또 남북 관계도 교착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우리만의 노력으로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미국이 우리의 입장을 이해하고 또 북한의 의도를 알고 북한이 추구하는 어, 나름대로의 어떤 발전 방안을 이해할 때 에, 북한의 비핵화, 한반도 평화, 남북관계 진전 여러 가지 변화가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지식과 정책 분야의 공공외교가 다른 어느 시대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은 어, 십일월 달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진행이 되고 또 머지않아 새로운 정부가 등장할 것입니다. 이, 이 중요한 시기에 한미 관계를 어떻게 정립할 것인가, 우리의 지식과 정책 분야의 공공외교를 통해서 한국을 제대로 알리고 어, 한미 관계가 새로운 단계로 어, 도약할 수 있도록 어, 케이디아이 스쿨에서 노력해 주시고 또 오늘 참여하신 많은 전문가들께서 함께 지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